다 먹었습니다. 이제 병원으로 가볼게요. 오늘은 이십오 주차 임당검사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일 차, 이 차 기형아 검사도 잘 통과했고 정밀 초음파도 잘 지나갔고 이제 마지막 관문인 임당만 남았습니다. 좋죠, 좋.
고생했어.
어. 안 돼. 예쁘게 잘라줘. 먹기 좋게.
너무
그러게. 이 침대를 작은 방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리고 이 거울이 있는 자리에 화장대를 저기 거울이 있는 자리로 옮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행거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책상은 거실로 가고 이 행거는 안방으로 가고 이 자리에 축복이 침대를 놓겠습니다.
들리니?
대답 좀 해봐. 너 머리가 풍성하게 자라려면 잘 먹어야 된다. 알았지? 오늘 대답 안 하네.
더 말을 시켜봐.
축복아, 안 들리니? 너 편식하면 안 돼. 머리가 쑥쑥쑥 자라려면. 태양이 둘이 되고 셋이 되고 넷이 되면 어떻게 될까? 모든 생물을 다 발라버리겠지. 에이, 태양이 하나만 있어야 돼. 태양은. 너도 하나야, 축복이. 그래도.
오늘은 삼십 주차가 되었고요. 지금은 병원에 가는 길입니다. 지난주에 못 본 입체 초음파를 다시 보러 가는 길인데 축복이가 지난주에 갔을 때 계속 뒤통수만 보여줘가지고 오늘은 얼굴을 보여줄지 아 기대가 되는데 이번 주에는 또 만삭 촬영이 있어가지고 입체 초음파 사진 있으면 좋겠는데 음, 제발 보여줘 얼굴. 아, 지금까지 얼굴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보여줘.
저희는 지금 만삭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오늘 무료 사진 세 장만 건지는 것입니다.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원본 사진 구입도 안 되고 계약, 그 어떤 것도 계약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알겠죠? 잘할 수 있습니까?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표정은 전혀 잘할 수가 없는데.
어깨가 아프.
어깨가 왜 아프죠?
알배겼어요.
이틀 전에 운동해서 알 배워가지고 운전 못하겠다고 저보고 운전을 하라고 합니다.
운전 지금 팔로 못 움직여 지금.
팔을 못 움직인다고 임산부에게 운전을 하라고 합니다.
맞았어.
너 짱이다.
네?
대형
야, 이게 이렇게 하니까
D? D가 저 끝에다.
어, 야, 이거 진짜 근데 차들 왜 이렇게 많아?
미쳤어. 저희가 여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어, 엄청 큰데?
어, 투턱 투턱 투턱. 자기는 왜 이렇게 피부가 누래?
그러니까 나 피부가 노라냐 이렇게?
피부가 누래졌어.
탔어. 축구하고 맨날 그래가지고.
언제 축구를 맨날 해. 축구 두 번밖에 안 했잖아.
축구 두 번 탔어.
저희는 촬영을 다 하고 나왔습니다.
미안하지만 계약은 없었습니다. 저기서 몇 컷 마음에 드는 게 있긴 했는데 다 마음에 들진 않고.
나도 있었어. 어, 나도 다 마음에 들진 않고. 그래도 반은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
어, 그래서 한 세 개를 잘만 우리가 내가 마, 마음에 드는 걸로 잘만 주시면은 thank you인데.
그럼 thank you인데. 아줌마랑 아저씨는 수원역을 갑니다. <laughs> 아무도 모르게 밥만 먹고 오겠습니다.
딱 갔다 오죠. 지금도 사람 많아.
진짜 많다. 여기라고 합니다.
그래.
어, 그래, 그래.
이렇게만?
리조또가 나왔고요. 다시 웃으면서 배달을 해준. 네.
매워.
파스타가 나왔고요. 맛있다, 자기야.
맛있다. 치즈. 음, 이거는
괜찮아?
토마토 소스다, 완전.
먹어봐.
엄청 시큼하네, 이거.
음, 엄청 시큼하다.
어, 우리, 우리 이거.
또 하고, 이거 촬영을 해달라고.
이거 공짜로 하는 거 대박이다. 와!
음. 와, 대박.
예쁘다, 그치?
음.
잘 나왔네. 와! 오늘 저녁은 어떠셨나요?
즐거운 데이트였습니다.
<laughs>
<laughs>
아, 왠지, 왠지 저는 압니다.
왜요?
왜 즐거웠는지.
왜요?
가격이 좋았기 때문이죠.
맞아요.
근데 진짜 맛있었어. 가성비 짱. 근데 다음에 또 오고 싶은 맛이야.
그래?
어.
웬일이래? 음.
배가 티나니?
배가 티나긴 하지. 더 환해 보인다고? 어, 환해 보여. 어.
어디 가나요?
영흥수목원.
안녕. 어디?
꽤 커.
잠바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보자마자 집에 가고 싶다.
야. <laughs> 들어오자마자 가고.
옷이 귀엽네.
찍고 있는 거 맞아?
응.
우와, 되게 예쁘게 나온다, 그치?
위에 한번 이렇게 올려볼까?
어, 별남.
와.
야, 진짜. 과연 이 바나나는 진짜일까요? 오늘을 기억해.
오늘은
오늘 하루도 행복했다 기억해.
다음에 축복이랑 오자.
내가 퀴즈 내볼게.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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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야야야야.
그 다음 가사는?
아니야?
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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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사야, 그 다음에.
뚠뚠뚠뚠뚠뚠뚠. 뭐지?
뭔, 예, 예. 여자 가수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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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야야야. 예야 예야.
아닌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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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를 사랑해, 이건데.
<laughs> 웃기지 마. 그 노래가 그렇지 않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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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나의 모든.
이거 맞다니까, 내가.
말도 안 돼. 자기가 지어내는 거 봐라. 응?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맛있는데요?
이거 너무 맛있다.
응.
아, 진짜.
얘는 머리고 얘는 눈 같아.
<laughs>
이제 한, 우리 둘만 있는 시간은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좋네요.
좋다고요?
네.
빨리 셋이 됐으면 좋겠습니까?
예.
아하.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제 이런 여유도 없을 텐데요.
밥을 먹이고 먹여야겠네, 우리가 이제.
먹이고 먹어야지.
그러니까 애를 먼저 먹이고 먹어야 돼.
응.
우리가 먼저 이렇게 배고프다고 허겁지겁 먹는 일은 없겠네.
맞아요. 근데 좀 아쉬울 것 같지 않아? 이제 이렇게 둘만의 시간이 점점 없어지는 거야. 아예 못 보니까.
그래도 아쉽진 않은데.
아쉽진 않아?
아니, 아쉬워?
나는 뭔가 조금 아쉽지. 이제 아예 둘로는 돌아올 수 없는 거니까.
나는 모르겠어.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둘도 좋고, 셋도 좋고,
셋도 좋고, 셋은 더 좋고?
셋도 좋고, 저도 좋고, 뭐 셋이 더 좋다 하겠다.
응.
가족이 좋은 거지. 가족이 최고다.
좋은 아빠가 되겠구나, 너.